땡초야, 배 내밀고 누워있어? 나 이래 누워있는 앵무새 처음 봤다. <laughs> 땡초야. 어디 갔노? 사비는 요 있고. 땡초야. 땡초야. <laughs> 아니, 배 만지고 싶다. 어디서, 어디서 달라드노, 이게? 어디서 달라드노, 이게?
누구 있는 거 하나가.
어, 누워있다, 이게. <laughs> 딱 벽이 지대가지고.
희한하네. 희한하네.
음. 배 만지니까 내일 갖다 손가락 앙 이란다, 지금. 맞지? 이 손가락 있지, 이것도.
야, 이놈아.
<laughs> 누워가지고. <laughs> 진짜 웃긴다. 우리 사비. <laughs>